스냅드래곤 8 2세대 탑재, IP68 방수 등급 적용.
왜 안 받아요?
스펙은 나열하지 않습니다. 그러기엔 너무 늦었습니다. 제목 그대로 저 같은 폴드가 있는데 갤탭을 사면 과연 쓰게 되는지, 그리고 왜 안 쓰게 되는지 생생한 한 달 사용 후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플러스를 산 이유는 조금 독특한데요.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A4 용지를 많이 접하게 되잖아요. 저는 최대한 이 비율 그대로 보고 싶었습니다. 읽는 데는 사이즈가 작아도 상관이 없지만 메모도 하고 필기를 한다면은 제가 실제 A4 용지에 필기를 하는 것과 최대한 흡사한 느낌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거죠. 근데 A4 용지가 생각보다 엄청 큽니다. A4 용지 크기와 가장 일치하는 것은 사실 울트라였습니다. 근데 실제로 보면 울트라는 가격, 무게, 크기 다 부담스럽고 기본 모델은 A4보다 많이 작게 느껴져서 결국 플러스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분들이 화면이 커서 게임하기 좋다, 영상 시청하기 너무 좋다고 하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반은 틀리고 반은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유튜브에서 한 영상을 좀 진득하게 보는 편이시거나 긴 교육 관련 강의, 다큐멘터리 같은 컨텐츠를 주로 소비하신다면 모르겠는데 저처럼 잠깐 이거 봤다 저거 봤다 짤짤이 스타일은 컨텐츠당 평균 시청 시간이 굉장히 짧은 편이거든요. 내 손에 붙어있고 한 손가락 조작이 가능한 폴드를 제껴두고 태블릿이 어디 있는지 위치를 파악하고 찾아가서 이 무거운 걸 꺼내고 들고 오는 게 꽤 큰 진입장벽이었습니다. 근데 사운드만큼은 진짜 폴드랑은 완전히 급이 다르긴 하더라고요. 그럼 집에서 진득하게 넷플릭스나 쿠팡플레이 같은 걸 즐기시는 분이라면 어떨까요? 이렇게 침대에서 누워서 볼 수 있는 거는 여전히 태블릿만의 엄청난 매력입니다. 근데 소파 같은 데서 편한 자세로 보려고 했는데 무게 때문에 팔이 금방 저리더라고요. 막 생각만큼 자유로운 자세로 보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었습니다. 얘는 이렇게 바닥에 두거나 거치대에 올려놓고 봐야겠더라고요. 영상은 노트북으로 보는 게 낫지 않나요? 노트북은 덮개를 열고 전원 버튼을 눌러서 부팅 기다리고 마우스 잡고 크롬 여는 게 이거 100% 진입장벽입니다. 윈도우 종료랑 다르게 태블릿은 종료 버튼도 없고 결정적으로 예민한 윈도우처럼 관리할 게 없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근데 만약 출장을 가서 영화를 본다거나 넷플릭스를 본다면 탭을 가져가겠지만 한글, 엑셀 같은 업무도 해야 할 일이 생긴다면 아마 저는 노트북만 가져갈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요즘 노트북의 디스플레이도 OTT를 소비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을 정도로 훌륭하거든요. 유튜버들이 게임하기 너무 좋다고 하는데 저는 영상 시청 쪽보다 좀 더 별로인 것 같습니다. 태블릿으로 게임을 할 때 당장은 화면이 커서 좋은데 보통 각 잡고 길게 하는 모바일 게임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습니다. 모바일 게임사들도 버스 안에서 지하철 안에서도 잠깐 잠깐 시간을 때울 수 있는 게임을 주로 만드는 것 같아요. 제가 10년 동안 하는 이 게임도 잠깐 켜서 1분 확인하고 실제로 플레이하는 시간이 평균 3분에서 5분 정도거든요. 그 잠깐의 큰 화면과 몰입적인 플레이를 위해서 폴드 대신 태블릿을 찾지 않았습니다. 제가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로 아스팔트 8을 해봐서 그런지 게임할 때 화면이 커서 좋다는 얘기를 집에서는 솔직히 공감을 못하겠더라고요. 12.4인치가 스마트폰으로 치면은 대단히 크지만 노트북으로 치면은 거의 제일 작은 화면이거든요. 화면이 큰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더 많은 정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 게임들을 다운받아서 비교를 해봤는데 지금 하는 게임이 단순 돋보기로 확대해서만 보여준다면은 오히려 폰트의 픽셀이 깨져서 눈이 불편한 게임들이 꽤 있었습니다. 울트라의 경우에는 폰트의 픽셀이 깨지는 현상이 더 심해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리고 이 화면 전체 영역을 터치하는 방식의 일부 게임들은 UI가 멀어서 신속한 조작이 어렵기 때문에 게임 플레이할 때 불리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결론은 그냥 화면이 커서 게임이 좋다가 아니라 여러분 성향이 PC게임보다는 모바일 게임을 더 선호하고 또 지금 하는 게임을 큰 화면으로 봤을 때 어떤 이점이 있을지 사전에 꼭 확인을 해주셔야 합니다. 한 달 동안 저의 라이프 스타일로는 유튜브도 게임도 그냥 폴드로 하게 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영상이나 게임을 제외하고 이 100만원의 본전을 어디서 찾을지 눈앞이 좀 깜깜했는데요. 저는 회사에서 주로 제안서를 작성하고 타 부서에서 작성한 문서를 검토하는 일이 주 업무인데요. 유용한 PDF 파일이나 발표 자료들을 많이 읽고 공부를 하는 걸 아는데도 집에 오면 피곤하고 귀찮아서 절대 안 보게 되더라고요. 집에 오면 공부 안 하고 뭐 하냐고요? 이거 해야죠. 영상 편집. 저는 유용하다고 판단한 제안서, 기획서, 발표 자료 등을 회사에서 구글 드라이브에 별도 폴더에 따로 정리를 해서 갤탭으로 가져온 다음 직접 필기를 하고 메모를 하면서 공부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A4 용지와 같은 무한의 용지를 얻게 되면서 연습장도 생겼고요. 70장 페이지에 달하는 무거운 종이를 들고 다닐 필요가 없는 건 당연하고, 가상으로 필기를 하고 낙서를 했다가 다시 복원하고 가위로 자르고 붙이고, 우리가 현실에서 공부하면서 할 수 없는 것들을 여기서는 다 할 수 있어요. 제가 아이패드랑 갤럭시 노트 10.0을 마지막으로 수년간 태블릿을 안 썼는데 그동안 태블릿은 엄청나게 진화를 했습니다. 특히 삼성 노트 같은 앱들이 정말 좋아졌네요. 태블릿을 계속 쓰시던 분이 아니라 활용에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 전작에 비해 성능이 얼마나 업그레이드되고 무게나 발열 등이 얼마나 개선되는지보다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를 구매의 핵심 포인트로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매장에 가서 유튜브 보지 마시고 필기를 꼭 해보세요. 아이패드보다 필기감이 좋다고 하는 의견들이 많은데 일단 글래스에다가 쓰는 거고, 디지털 방식의 공부에 거부감을 느끼시는 분들도 분명 계시기 때문에 직접 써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는 갤럭시탭 공부법, 아이패드 공부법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보세요. 필기 앱도 정말 다양하고 공부를 하는 아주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걸 다 배우는데도 완벽하게 활용하는데도 시간이 꽤 걸리겠더라고요. 저는 직장인이라 학생처럼 전공서적을 가지고 빡공을 하는 단계는 아니지만 제가 목표로 했던 제안서, 기획서, 스토리보드 등을 읽어보면서 역량을 키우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갤럭시 탭으로 공부하는 컨텐츠를 검색해 보시면은 테크 유튜버보다 정말 빡공하시는 학생 여성 유튜버분들이 아주 조근조근하게 설명을 잘 해주시더라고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요약하면은 핸드폰이 바로 내 옆에 있는데 태블릿의 위치를 파악하고 가서 꺼내고 무거운 걸 들고 옮기는 데는 반드시 그럴만한 이유가 꼭 있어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영상 시청이나 게임은 폴드로도 충분했지만 A4 용지 기반의 자기개발과 공부는 폴드가 절대로 대체할 수 없는 영역이었습니다. 뭐 그림을 그린다거나 악보를 본다거나 전자책을 볼 수도 있고, 아니면 보조 모니터나 원격 데스크탑으로 활용한다거나, 특히 선생님들이 강의 자료를 들고 다니면서 문제풀이하는 용도로도 많이 활용하시더라고요. 만약에 프리미어 프로가 아닌 핸드폰으로 영상 편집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큰 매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이 있지만은 방대한 자료 관리와 공부와 필기 쪽에 포커스를 맞추고 구매하신다면은 100만원 이상의 값어치를 충분히 하고도 남는 것이 태블릿 PC라고 생각합니다. 영상 시청이나 게임 쪽의 비중은 좀 많이 줄이시고요. 태블릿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이만 공부를 하러 가볼게요.